안녕하십니까. 칠 분 성공의 한일교회 오계광 목사입니다. 아가서 말씀을 읽으시기 전에 이 짧은 영상을 보시면 하나님 말씀을 이해하시는데 큰 도움이 되실 것입니다. 아가라고 하는 말의 뜻은 아름다운 노래라고 하는 뜻입니다. 히브리 단어로 보면 쉬르 하시림이라고 하는 말인데 노래 중에 노래라고 하는 뜻입니다. 가장 좋은 노래라고 하는 최상급의 표현입니다. 그냥 일반적으로 부르는 노래가 아니라 사랑의 노래, 그것도 아주 육체적인 사랑을 묘사하는 노래로 되어 있습니다. 예를 들어 성경 한 곳을 보면 아가서 일 장 이 절 말씀에서 내게 입맞추기를 원하니 내 사랑이 포도주보다 나음이로구나, 이런 말씀이 나옵니다. 육체적인 사랑을 묘사하는 표현입니다. 이런 표현보다 훨씬 더 적극적인 표현들이 아가서에는 많이 등장합니다. 왜 이런 사랑의 노래가 성경에 등장할까요? 가장 기본적인 전제는 모든 성경은 성령의 감동하심으로 기록이 되었다는 것이고, 모든 성경은 예수 그리스도를 바라본다는 사실이 가장 중요한 핵심적인 내용입니다. 아가서는 일 장 일 절에서 기록된 것 같이 하나님께서 솔로몬을 통해서 주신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열왕기 사 장 삼십이 절 말씀을 보시면 솔로몬이 많은 글들을 남겼는데 그 가운데 천다섯 편의 노래를 남겼다는 기록이 있습니다. 아가서도 그 가운데 한 편의 노래일 것으로 생각을 합니다. 자, 그렇다면 하나님께서는 왜 어떤 목적으로 이 아가서를 쓰게 하셨을까요? 이 아가서를 해석하는데 다양한 해석의 방법들이 있습니다. 그 가운데 첫 번째는 사실적 해석입니다. 하나님께서 이 아가서를 통해서 그저 사랑에 관한 것, 부부 관계에 관한 것, 성에 관한 내용들을 하나님의 백성들에게 주셨다라는 관점으로 해석하는 방법입니다. 두 번째는 비유적 해석입니다. 풍류적 해석 혹은 알레고리적 해석이라고 하는 말로도 사용됩니다. 아가서에 등장하는 솔로몬은 여호와 하나님을 상징하고, 아가서에 등장하는 술람미 여인은 이스라엘 백성을 상징한다라고 해석을 합니다. 또한 신약시대에 와서는 예수 그리스도로 상징하고 또 술람미 여인을 교회로 상징하여서 이 모든 풀이들을 은유적으로 그리고 영적으로 해석하는 방식이 바로 비유적 해석, 알레고리적 해석입니다. 비슷한 맥락이 있습니다만 모형론적 해석은 솔로몬을 예수 그리스도로, 술람미 여인을 교회로 해석하되 솔로몬과 술람미 여인의 사랑의 관계와 역사적인 근원들을 인정하면서 해석하는 것이 바로 모형론적 해석의 방법입니다. 그리고 네 번째로 문학적인 해석 방법도 있습니다. 이 아가서를 하나의 드라마 대본으로 이해를 하고 문학적인 작품으로 이해를 하면서 해석하는 방식입니다. 이 짧은 성경인 아가서를 이렇게 다양한 방식들로 해석을 하지만 우리가 해석하는 것의 가장 핵심적인 내용은 모든 성경은 성령의 감동으로 쓰여졌다는 사실과 예수 그리스도가 그 중심에 계신다는 사실입니다. 그런 관점에서 아가서를 바라볼 때에 이 아가서의 말씀은 단순히 남녀 간의 사랑을 그리기 위한 것이 근본적인 목적은 분명히 아닙니다. 에베소서 말씀에서 기록하고 있는 것처럼 교회와 예수 그리스도와의 관계는 부부의 관계와 같음을 우리에게 보여줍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아가서 말씀을 해석할 때에 예수 그리스도와 교회와의 관계, 예수 그리스도와 성도와의 관계로 이해를 하면서 해석을 하되, 더 나아가서 이 땅에서 가장 친밀한 관계인 부부의 관계를 통해서 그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과 하나님의 사랑을 이해하는 방향으로 아가서 말씀을 읽어야 할 것입니다. 이 아가서 말씀의 구조를 보면 또 서로 화답하는 노래 형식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특별한 구조가 없는 형식이라고 보셔도 무방하겠습니다. 사랑에 빠지는 내용과 또 사랑에 빠져서 서로 연합하는 내용, 그 가운데 사랑 가운데서 갈등하는 내용들, 그러면서 사랑이 더 성숙해가는 그런 과정들을 남자와 여인의 노래, 그리고 예루살렘 여인들의 합창으로 이루어져 있는 성경이 바로 이 아가서의 말씀입니다. 그래서 이 아가서 말씀을 읽으실 때는 어떤 구조를 가지고 논리적으로 읽으시려는 노력보다는 한편의 노래, 사랑의 노래라는 것을 생각하시면서 이 가운데 하나님의 마음과 또 하나님을 향한 우리의 사랑의 마음을 담아서 감성적으로 읽는 것이 큰 도움이 되실 것입니다. 아가서 전체의 말씀들 가운데 핵심적인 구절을 두 곳을 찾아보면 첫 번째는 이 장 십육 절, 내 사랑하는 자는 내게 속하였고 나는 그에게 속하였도다. 그가 백합화 가운데서 양떼를 먹이는구나 라고 하는 이 구절의 말씀입니다. 예수 그리스도와 성도, 예수 그리스도와 교회의 연합을 보여주는 아름다운 노래의 표현입니다. 아가서 팔 장 육 절 말씀입니다. 너는 나를 도장같이 마음에 품고 도장같이 팔에 두라. 사랑은 죽음같이 강하고 질투는 스올같이 잔인하며 불길같이 일어나니 그 기세가 여호와의 불과 같으니라. 아가서에 나오는 말씀 가운데 아주 유명한 말씀입니다. 여기서 도장같이 마음에 품고 도장같이 팔에 두라는 말은 도장은 어떤 계약이 성립되었다는 것을 증명하는 증표가 되기도 하고, 이 도장에는 소유주의 이름이 새겨져 있습니다. 그러니까 그 도장을 찍게 되면 그 찍힌 그것의 소유주가 누구인지를 분명하게 밝혀주는 것입니다. 이 장 십육 절에 나온 표현처럼 서로가 사랑으로 온전하게 연합되기를 갈망하는 표현이기도 합니다. 사랑은 죽음같이 강하다라는 표현은 사랑은 죽음을 넘어서는 영원한 것임을 보여주는 표현입니다. 하나님의 사랑이 그러하고 또 하나님의 사랑을 받은 성도 간의 사랑 역시 그러해야 함을 보여줍니다. 이처럼 아가서 말씀을 읽으실 때는 하나님께서 우리를 향한 사랑의 마음이 얼마나 크신지 또 우리가 그리스도를 향한, 하나님을 향한 사랑이 또 얼마나 큰지를 마음에 느끼면서 이 아가서 말씀을 읽으시기를 추천합니다. 그리고 예수 그리스도께서 피로 값주고 사신 교회를 우리 하나님께서, 성삼위 하나님께서 얼마나 사랑하고 계시는지를 우리가 생각하면서 교회를 사랑하는 마음으로 또한 이 아가서 말씀을 읽으신다면 하나님의 말씀이 여러분에게 큰 은혜가 되실 것입니다.